안녕하세요 여러분. 동생이 아이폰 십육 프로로 기변을 해서 케이스를 하나 선물했어요. 언박싱하면서 자랑을 좀 해볼게요. <laughs> 이 케이스는 저도 전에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요. 빛의 움직임에 따라 무드가 바뀌는 스칼라 웨이브 케이스예요. 후면은 단단하고 강력한 소재, 측면은 견고하고 유연한 소재, 충격 흡수가 뛰어난 소재로 만들어졌어요. 측면에 사용한 티피유 소재는 변색을 최소화하여 타사 대비 유지력이 두 배라고 해요. 보통 이런 투명 케이스들은 변색되면 매력이 반감되잖아요. 측면은 티피유, 후면은 피씨로 고품격 소재를 사용한 하이브리드 케이스, 스칼라 웨이브. 맥세이프 기능이 있어 편의성까지 갖췄어요. 이렇게 케이블 필요 없이 보조 배터리 충전도 할 수 있고, 그립톡을 부착해 사용할 수도 있어요. 안정감 있게 잘 붙어있죠? 교통카드도 맥세이프로 다니면 정말 편하답니다. 웨이브라는 이름처럼 파도가 넘실대는 바다의 물결을 담은 디자인이에요. 입체감이 가득 느껴지지만 이 평평함이 또 포인트. 빛을 따라 일렁이는 무드가 참 예쁘죠? 아이폰 기기 컬러마다 또 각기 다른 매력을 뽐낼 거예요. 스칼라는 다양한 취향을 표현할 수 있게 다양한 디자인을 추구하며 편안하고 견고한 내구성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일반 투명 케이스와는 다른 단단함, 깔끔하면서도 포인트 되는 디자인이 돋보이는 스칼라 웨이브 케이스를 만나보세요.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더 아름답게 일렁이는 날들 되시길 바라며 오늘 리뷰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